네, 편하게 태우십시오. 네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
제 옆모습을 찍을게요. 편하게 태우시면. 네. 컨셔스 나인은 한 통의 제보 메일을 받았습니다. 전과 삼 범 주먹세계 행동대원 출신으로 한때 도박으로 인해 탕진한 돈만 삼십억이었다는 마흔세 살 남성에게서 온 메일이었습니다. 컨셔스 나인은 다시는 나쁜 세계에서 일하고 싶지 않다며 새 출발을 하고 싶다는 그의 말에 인터뷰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에 컨셔스 나인은 서울의 한 모처에서 현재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연의 주인공인 선출이님을 만났습니다. 그는 도대체 어떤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걸까요? 선생님, 그 얼굴을 공개하고 유튜브 채널에 인터뷰를 하셔도 괜찮으시겠습니까?
예. 예, 괜찮습니다.
선생님은 예전에 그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?
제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요, 이제 호스트, 호스트 바를 이제 하면서요, 그 생활을 한 이 년 가까이 합니다.
네. 네네네.
이 년 가까이 하고 제가 이제 군대를 면제를 받아요. 장애 진단 받아서 군대 면제 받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원치 않게 보이스, 지금은 보이스이죠. 보이스를 뭐 알고 한 건 아니지만 결국에 그걸 하게 됩니다.
아, 보이스 조직에도 계셨다는 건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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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때 이천삼 년도에.
네. 처음에 호스트 선수 출신에다가 그 다음에 보이스에도 있었고, 네.
예, 예. 맞습니다. 네, 네. 그 생활을 하다가 한 일 년간 하면서 돈을 좀 많이 벌었다가, 예, 중고자동차로 이제 정상적인 일을 합니다.
네.
중고자동차 일을 하면서 그때 결혼을 해요. 결혼하고 일 년 정도 있다가 이혼을 하고, 제가 이제 또 그, 그 무렵에 이제 두 번째 결혼을 하면서 제가 조직 생활을 시작을 해요. 그러니까 조직 생활하면서 이제 자동차 일도 계속 하고, 그러니까 돈을 잘 버는 상태에서 강원랜드에서 누군가 와서 저한테 이제 차 꽁지라 그러죠. 어, 소위 얘기해서 이제 차차차라 그래서 돈을 빌려주고 차량을 담보로 잡는 건데, 거기서 한 사람을 만나서 제가 그동안 싹 모았던 돈을 그냥 다 한 그때 한 사억 정도를 사기를 맞아요. 그때 이제 딸아이가 태어나고 다시 또 쉽게 벌 수 있는 일이 또 제가 보이스 해봤다 그러니까 또 손을 댑니다. 보이스에서 또 돈을 모았는데 선배가 강원랜드를 다니는 걸 제가 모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저한테 운전을 해달라 그래서 강원랜드를 또 다시 가요. 근데 강원랜드에서 만난 놈 때문에 제가 사기를 당하다 보니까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았는데 선배가 가자 그러니까 가서 있다 보니까 제가 처음으로 게임을 바카라라는 게임을 한번 해봅니다. 그때 바카라에 손대서 모아놨던 돈 그냥 또 다시 싹 나가고, 그리고 이제 제 주변 사람, 친구, 뭐 지인 이런 사람들은 빼고 가족도, 친척도 대출 받고 뭐 해서 이제 마카오까지 가서 게임을 다 하다 보니까 결국에 거기서도 돈을 다 잃고, 나중에 이제 돈을 다 잃고 왔는데 우리 조직 그 문제로 인해서 소위 얘기해서 범단이라 그러거든요. 그걸로 이제 범죄단체 조직으로 해서 제가 징역을 살게 됩니다. 징역 살고 그때 이 년을 살고 나와요. 서른세 살에 나왔는데 그 안에서 뭐 제가 이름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있어요. 지금으로 치면 뭐 에스엠이나 와이지나 뭐 이런 급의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저랑 같은 방에 있으면서 제가 나와서 서른네 살에 그 형이랑 같이 엠앤에이 쪽으로 일을 봐요. 엔터 관련된 엠앤에이 쪽으로 일을 보다가 그때 돈을 주식으로 좀 많이 벌었습니다. 이제 소위 얘기해서 작전주라 그러죠. 돈을 많이 벌고 엔터 형이랑은 이제 찢어지고 그 번 돈을 제가 마카오 가서 다시 일을 하려고 했어요. 뭐 환전이든 롤링이든 에이전시를. 근데 일을 하려고 했는데 제 스스로한테 핑계죠. 그냥 일하기 전에 휴가나 갔다 와라. 그래서 그때 당시에 베트남 다낭이라고 한국 사람들한테 이제 핫하게 뜨기 바로 직전인데 제가 다낭을 가요. 근데 그때도 다낭에 카지노가 있다라는 걸 알고 갔어요. 이제 다낭에 가서 또 카지노에 손을 대요. 그때 천만 원으로 한 삼억을 따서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에이전시를 해서 또 시간이 걸려서 천천히 돈을 버는 것보다 확실히 그냥 도박하는 게 낫다 해서 다시 또 도박에 손을 대서 그때 당시에 십억 이상을 돈을 또 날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엔터 이 엠앤에이 쪽 하면서 알게 된 인맥들한테 또 돈을 투자를 받고 투자 받은 돈이 한 칠, 팔억 정도 돼요. 결국에 마카오, 필리핀, 베트남 다니면서 그 돈을 또 다 탕진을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 그 투자 받은 돈이 문제가 생기니까 제가 또 구속이 돼요. 구속이 돼서 삼 년 사월에서 삼 년 유월 정도를 제가 징역을 살고 나옵니다.
그땐 사기였나요?
그렇죠. 이천이십 년 유월에 제가 출소했을 때 저는 이제 해외로 날아갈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코로나가 이천이십 년 삼월 무렵인가 터졌어요. 막혀 있는 상태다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돈이 없, 없어지는 상황이 계속 연출이 되고 하다 보니까 끝까지 이제 밤에 대리운전, 왜 두 번 다시 징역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. 다른 뭐 아르바이트 이렇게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다가 계속 끊임없이 주변에서 계속 불법적인 일들이 유혹이 왔어요. 왜냐면 제 주변에 뭐 토토 사이트든 도박 사이트, 뭐 보이스 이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대포통장 관련돼서. 근데 제가 끝까지 안 하고 제가 그냥 대리하면서 하루에 뭐 십만 원이든 팔만 원이든 벌면서 생활하고 버티고 있었는데 그때 제 아는 동생놈 중에 돈 욕심이 많은 놈이 하나 있었어요. 제가 중국에 연락을 하면서 통화를 하면서 중국 쪽에서 계속 저를 이제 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이제 오면은 어찌됐든 돈, 돈은 뭐 정말 많이 벌게 할 수 있으니까 와라. 근데 그 통화를 듣고 그 동생이 자기랑 연결을 좀 시켜달라고.
근데 제가 그 동생한테 얘기를 해요. 나중에 이거 문제 생기면 넌 내 얘기 꺼내지 마라. 나는 진짜 그냥 전화번호만 알려줬어요. 그 위챗, 위챗으로 그냥 통화하는 거죠. 그쪽 중국에서는 전화번호를 절대 안 알려줘요. 걔가 보이스, 소위 얘기해서 지금 얘기하면은 전달책이죠. 그 역할을 하다가 바로 잡혀요. 근데 이 새끼가 제 얘기를 꺼낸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이제 전과 이력을 보면 조직 생활을 한 전과 이력이 있으니까 이거 조직적으로 네가 시킨 거고, 어, 너가 중국 쪽이랑 이렇게 해서 너가 모집책을 한 거다. 그렇게 해서 제가 구속이 돼요. 그 동생 새끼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제가 그냥 얘 상선으로 돼서 이 년을 또 징역을 받아요. 그래서 징역을 또 들어갔다가 이제 나온 지 이제 두 달 됐습니다. 나오자마자 제가 이제 기존에 뭐 건달들이든 누구든 연락을 일부러 다 끊었어요. 하지도 않고. 왜? 다시 또 상황이 힘들다 보면 사람이 또 그렇게 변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여기 그 고시원에 살고 있어요. 고시원에 사는데 출소하면은 정부 긴급 생계지원금이 있어요. 그 한 달에 육십만 원 받는 걸로 그게 세 달이 지원을 해주는 건데 그걸로 지금 살고 있고. 근데 제가 이런 제 이력들을 가지고 제가 방송을 하려고 그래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 지금 한 달 정도 됐습니다. 최대한 지금 그냥 합법적으로 해서 제가 살아나려고 방송을 시작했습니다.
그 한창 카지노를 출입했을 때 외국이라든지 뭐 강원랜드라든지 많이 벌 때는 최대 얼마까지 많이 버셨습니까?
네. 예. 뭐 제가 이렇게 뭐 도박으로 딴 거는 뭐 하나로 한 십억까지도 따봤어요. 예. 하나로 하루도 안 돼서 몇 시간도 안 걸려서 십억까지 따봤어요.
국내에서 말입니까?
아니요, 아니요. 마카오에서요. 근데 마카오나 필리핀이나 이런 데는 difference라 그러죠. 이 배수를 얼마든지 깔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따기도 하고 더 많이 잃기도 하는 곳이라 저는 마카오에서 주로 많이 게임을 했었습니다.
네. 예전에 이런 뭐 일을 했던 거에 대해서 후회하진 않으십니까?
야, 후회하고 있어요. 어린 나이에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제가 그만둘 수가 없었고요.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당하는 놈이 병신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솔직히. 도박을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옳고 그른 일을 떠나서 어떻게 해서든 돈을 만들 수 있는 일이면은 다 했던 게 또 사실이고요.
음.
제가 구속을 지금 징역 생활한 지가 횟수로는 한 팔 년 가까이 되는데 저는 제 삼십 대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로 인해서 제 딸이 지금 열여덟 살인데 못 본 지가 지금 십오 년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좀 힘들, 힘든 길이라도 마음은 솔직히 편해요. 저를 지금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, 제 일에 제가 힘을 내서 할 수 있는 분들은 솔직히 지금 시청자분들밖에 없고, 이렇게 어렵게 제가 이렇게 좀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. 예, 거기에 대해서 감사드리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지금 저희 방송을 보는 이렇게 도박 중독자들이라든지 아니면 시청자들에게 도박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겠습니까?
예. 지금 만약에 이거, 이거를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본인들이 너무 잘 알 거예요. 도박의 끝은 제가 생각할 때 최악은 그 다음이 징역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이 노숙이에요. 왜? 도박은 자기만 죽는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. 그걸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는 죽을 때까지 도박을 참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징역을 걸고 도박을 했어요. 남의 돈 쓰는 것 자체가 이미 법적으로 사기죄가 성립이 되는 걸 알면서도 저는 도박을 했을 정도로 진짜 미친놈이었기 때문에 저 같은 지금 삶을 살지 않기를 바라는 겁니다.